안녕하세요. 수정중앙노인종합복지관 관장 김진건입니다. 49회 5월 8일 어버이날을 맞이하여 일평생 헌신해 오신 어르신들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어려운 상황으로 인해 직접 만나 뵙지는 못하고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이번 어버이날은 어르신들의 사랑을 더욱 귀하고 소중하게 나누는 작은 선물을 준비하였는데 지역 내 후원업체에서도 마음을 모아 동참해 주셨습니다. 근래 코로나19 확산으로 불안감과 외부 활동 등의 제약에 따른 답답함이 가장 어려우실 것 같습니다. 어려운 시기에 따뜻한 마음으로 서로를 격려하며 잘 이겨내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 뵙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태평오거리점 파리바게뜨입니다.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아버님, 어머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희 매장에서 조그마한 선물을 준비했어요. 맛있게 잡수시고 건강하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버님, 어머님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행복한 하루하루가 되었으면 좋겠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저는 태평사동에서 선한 사마리아인께와 또 행복한 밥상으로 우리 독거 어르신들께 식사를 섬기고 일을 하고 있는 명주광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이걸 할 수 없어서 너무 아쉬워요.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께 이 아쉬운 마음도 전해드리고, 우리 어르신들 늘 사람이 그리웠었는데 저희들이 찾아뵙고 인사드리지 못해도 늘 함께하고 있다는 거, 늘 기억하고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어버이날도 행복하고 즐겁고 건강하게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부모님 감사합니다.
부모님 행복하세요.
부모님 사랑합니다. 부모님 사랑합니다.